오늘 본문에 소개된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배우는 한 가지 기도의 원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는 내가 바라는 것을 억지로 떼를 써서 얻어내는 것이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하나님 스스로 확증해 주시도록 간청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기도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을 가만히 살펴보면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계속해서 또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나 그 어디에도 주님과 같은 하나님은 없습니다. 주님은 온 마음을 다 기울여 주님의 뜻을 따라 사는 주님의 종들에게는 세우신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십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인 내 아버지 다윗 임금에게 약속하신 것을 지키셨으며 주님께서 친히 그에게 말씀하신 것을 오늘 이렇게 손수 이루어 주셨습니다. 이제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님께서 주님의 종인 내 아버지 다윗 임금에게 말씀하시기를 너의 자손이 저마다 길을 삼가서 너가 내 앞에서 살아온 것 같이 그렇게 살면 내 자손 가운데서 이스라엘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않게 하겠다 하고 약속하신 것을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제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님의 종인 제 아버지 다윗 임금에게 약속하신 말씀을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기를 빕니다. 아멘. 그 이십삼 절부터 보면은 계속 반복되는 표현이 있죠. 세우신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주님, 말씀하신 것을 이렇게 손수 이루어 주셨습니다. 약속하신 것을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약속하신 말씀을 주님께서 이루어 주시기를 빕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하나님 스스로 확증해 주시도록 간청하는 것이 이 솔로몬의 기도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대개 약속을 하면 그 약속을 어, 확증하는 것처럼 약속은 기도를 통해서 확증되는 것이죠. 기도는 약속하신 것을 확증하도록 간청하는 것, 간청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저희 막내 예림이가 초등학교 일, 이 학년 다닐 때 에, 새콤달콤 사주세요. 또 어, 뭐 아이들 그 나오는 비디오 사주세요. 이렇게 에, 마트에 갈 때마다 떼를 써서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얘가 한 삼, 사 학년쯤 되면서 그, 어, 표현이 좀 바뀌었어요. 아빠, 저 책 한 권 읽으면 오십 센트 주신다고 약속했죠. 저 이 책 다 읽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이 이 어린아이라도 잘하는 것을 보면서 참 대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빠가 약속한 것을 자기가 행하면 아빠가 그 약속을 지켜주신다라는 것을 배운 거죠. 이렇게 나오니까 저도 안 줄 수가 없잖아요. 무엇보다도 아빠는 약속을 하면 지켜주신다, 이런 신뢰가 생긴다는 것이 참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물론 저도 때로는 떼를 써서 강청하는 어린아이처럼 기도할 때도 있습니다. 아빠는 아빠다. 어, 어렸을 때는 자녀가 졸으면 예쁘고 사랑스러우니까 되게 그냥 주시잖아요. 그런데 저도 아이가 자라면서 요구한 대로 다 주지는 않습니다. 버릇이 없어질까 봐, 또 필요한, 꼭 필요한 것인지 아니면 몇 번 그냥 쓰다가 버릴 것인지 묻기도 하고, 때로는 상을 주기도 하고, 때로는 벌을, 벌이 무엇인지 배울 수 있도록 가르치기 위해서라도 어, 어렸을 때 무조건 주는 그런 아빠가라기보다는 이제 아이가 자라기를 또 어, 그것을 돌아보고 또 요구하고 또 그렇게 점검하는 그런 부분도 있는 것이죠. 이렇게 아이가 생각이 자라고 또 습관이 형성돼서 그 습관이 자라면 책임 있는 사람으로서 어, 자라가게 되지요. 그것을 가르치기 위해서라도 일종의 그런 훈련을 시켰던 것입니다. 가만히 보면은 이 아빠와 자녀라는 관계 속에서 또 세상에서 사는 어, 삶의 관계 속에서 책임 있게 사는 법을 배우도록 훈련하는 것은 예, 영적으로도 유익할 뿐만 아니라 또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도 매우 필요한 훈련이라고 믿습니다. 말하자면 그것이 관계 훈련이고 인격의 훈련이죠. 그것이 기도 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이고 또 기도 생활의 중요한 초점이라는 것을 오늘 우리는 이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성숙하지 않으면 실제 삶 속에서도 신앙이 대개 자기가 기대하고 소원하는 것을 떼써서 얻어내는 식으로만 접근하는 것을 봅니다. 신앙이 자기중심적인 것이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그저 하나님을 내 소원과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내기 위한 그런 도구 정도로 내가 기도하면 얻어내는 것으로 기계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신앙은 바람직한 신앙이라고 볼 수 없겠죠. 이 세상에서 내가 얻으려고 하는 것만 받아내는 식으로 신앙이 동원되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과 그 사명을 따라서 책임있게 응답하는 그러한 삶에 대해서는 여전히 어린아이처럼 행동한다는 것은 아주 유아적이고 또 자기중심적이며 또 바람직한 신앙의 모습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신앙이 이렇게 자기중심적이 되면은 그런 신앙이 자기 뜻대로, 자기 원하는 대로, 자기 마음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 신앙을 헌신, 헌신짝처럼 버립니다. 일 년을 믿든 십 년을 믿든 한참을 믿어도 어느 한순간에 그냥 신앙을 버리고 떠나가는 경우들을 간혹 보게 됩니다. 특히 신앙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만이 아니라 결국 신앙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현실과 매일매일 부딪히는 일상에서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그리스도인 됨은 무엇이겠습니까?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보이는 사람 사이의 관계와 일상에서 어떻게 책임있게 살아가는가? 가령, 가정에서나 일터에서나 또 교회에서나 이 사회 속에서 어떻게 책임있게 사는가? 어떻게 그리스도인다운 응답의 삶을 사는가? 이런 모습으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기도로 확증하는 것처럼 우리의 보이지 않는 신앙과 믿음은 너의 행위로 너의 믿음을 확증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야고보서의 말씀대로 보이는 관계 속에서 드러나기 마련인 것이죠. 목사라고 해도 장로나 권사나 집사라고 해도 우리의 신앙이 일상 속에서 인격적인 관계 속에서 책임 있는 삶, 성숙한 삶을 살지 못하니까 그만큼 직분이나 그리스도인이라는 신분이 영향력을 나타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기도에서부터 우리는 신앙을 배워야 하겠습니다. 기도에서 우리는 인격을 배워야 하는 것이죠. 기도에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배우고 이 땅에서 어떻게 책임있게 살아가야 하는가라는 것을 배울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얼마나 유창하고 능력이 있는가는 내 삶에서, 가정생활에서, 또 일터에서, 교회생활에서, 더 나아가 어, 이웃과 또 사회생활에서 내가 얼마나 책임있고 성숙한 인격을 갖고 사느냐로 확증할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리스도의 은혜 아래서 책임 있는 복된 삶, 약속을 기도로 확증하는 삶을 살아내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